온 가족이 손만 대면 뚝딱 세상 모든 것들이 놀이로 변해요. 두근두근 기다려요 이 시간을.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kiztime.
채미야, 힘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안 돼. 난 왜 이렇게 키가 작지?
채미가 얼마나 예쁘고 귀여운데 밥도 골고루 먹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금방 엄마만 해질걸?
거짓말. 어제도 밥 안 남기고 다 먹었는데 아직도 작잖아. 유치원에서도 내가 제일 작단 말이야.
일곱 살 때는 채미가 제일 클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응?
어, 채미야, 일찍 일어났네. 어, 우리 딸 왜 그래?
어제 아빠가 사준 풍선이 나무에 걸렸는데 내 키가 너무 작아서 손이 안 닿아.
아이고, 우리 채미 그랬어요. 잠깐만. 아, 자, 이렇게 아빠가 꺼내주면 되지.
아빠, 어떡하면 키는 빨리 쑥쑥 크는 거야?
우리 채미가 키가 빨리 크고 싶구나.
응. 유치원에서도 내가 제일 작아서 애들이 땅꼬마라고 놀린단 말이야.
뭐? 땅꼬마? 안 되겠다. 저... 오홍, 좋아, 빨리 가자.
어디?
뱀한테
에? 싫어, 싫어.
키 크는 놀이 할 건데 이 수건뱀으로 놀이를 할 거야.
아, 그런 거였어? 빨리 하러 가자.
아빠한테 좋은 방법이 있나 본데요?
키키, 넌 나보다 훨씬 작으니까 같이 해야지. 가자, 꼬꼬마 키키.
뭐? 꼬꼬마라고? 채미 너? 아빠가 채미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자, 아빠가 이 수건뱀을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움직이면 우리 채미는 점프를 깡총깡총 뛰어서 피하면 돼.
아, 이렇게?
그렇지. 자, 점프를 뛰면 뛸수록 키는 점점 커지는 거야. 그럼 준비! 시작!
깡충깡충 점프를 하면 키가 쑥쑥 자랄 수 있거든요.
우와, 얘 엄청 빠른데?
오홍! 아니, 이 아빠의 수건뱀을 모두 피하다니 채미 실력도 대단한걸. 자, 유치원에서 가장 키가 커야 되니까 한 번 더.
오케이.
자, 간다. 슉, 슉, 슉.
과일 드세요.
오늘은 또 무슨 놀이 하는 거야?
키가 쑥쑥 크는 수건 피하기야, 엄마.
글쎄, 유치원에서 채미한테 땅꼬마라고 놀린대잖아. 채미 이 놀이 열심히 해가지고 키 제일 커져가지고 친구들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이, 친구들인데 사이좋게 지내야지. 우리 채미 키 많이 크고 싶었구나? 오홍! 엄마가 더 좋은 놀이를 알고 있는데.
이, 이, 이 놀이보다 더 좋은 놀이가 있다고? 뭔데?
뭔데, 뭔데?
그게 뭐냐면,
점프, 점프. 수건뱀을 피하면 키가 큰데요.
자,
응? 신문지네? 이걸로 뭐 하는 건데?
이 신문지를 뿅 하고 쪼개는 거야. 대신 얘가 높이 떠다닐 거야. 구름처럼 둥둥. 할 수 있겠어?
우와, 신문지가 구름이야? 진짜 재밌겠다. 아빠, 빨리 해보자.
엄마 구름, 아빠 구름 다 쪼개는 거야. 준비, 시작! 좀만 더 와, 채미야. 우와, 우리 채미 정말 잘하는데? 이번엔 아빠 구름.
아빠 구름은 만만치 않을걸. 각오해라. 초강력 토네이도가 몰려온다.
그런 게 어딨어. 멈춰.
이러다 아빠도 채미도 모두 걸리버가 되겠는데요.
채미야, 빨리.
<laughs> 힘껏 뛰어서 둥둥 종이구름을 찢어봐요.
오늘 진짜 재밌었다. 그치?
음, 벌써 좀 자란 것 같은데?
<laughs> 내일 친구들이 깜짝 놀라면 어쩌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더 쑥쑥 커.
에? 그럼 빨리 자야지. 우리 꿈에서 또 놀자, 키키야. 잘 자.
응, 채미도 잘 자.
채미야!
아, 엄마.
채미야!
채미야!
와, 와, 채미 좋겠다. <laughs> 잡았다. <laughs>
온 가족이 손만 대면 뚝딱 세상 모든 것들이 놀이로 변해요. 두근두근 기다려요 이 시간을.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kiztime.